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사고팔고놀자TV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대한민국 증시는 강했습니다. 그 이유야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먼저 첫 번째로 미국 오늘 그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 역시 강하게 양봉으로 끝이 났습니다. 일단 여러 가지 지표들이 잘 나왔어요. 그리고 테슬라 역시 최근 들어서 공매도가 청산이 되면서 100달러 초반에서부터 순식간에 60%가 상승이 되면서 또 얼마 전에 테슬라 가격을 낮췄죠. 그러면서 일론 머스크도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생산 캐파의 예약이 2배 이상이 들어왔다. 그러면서 미국 증시 계속해서 힘있게 치고 올라가는 모습에 힘입어 대한민국 증시 역시 고스란히 탄력을 잘 받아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식 투자를 하면서 이런 느낌, 이런 기분 꼭 다들 느끼실 것 같아요. 빠지면 빠지는 대로 스트레스 받고 이게 언제까지 빠질 것인가, 도대체 바닥은 어디일까 하면서 불안해서 쉽게 매수하지 못하고, 또 오르면 오르는 대로 이게 정말 계속 치고 올라갈 수 있을까 하면서 증시 분위기는 좋은데 내가 설마 지금 들어가서 상투 잡는 것은 아닐까 하는 그런 또 불안한 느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심정 다들 경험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요즘 장이 그런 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제가 오마주하고 있는 그 몇몇 전문가분들의 의견을 또 종합해 볼 때 지금은 코스피 기준 2480, 2490, 글쎄 2510까지도 오버슈팅의 가능성은 있다고 합니다만, 지금은 더 올라갈 수 있는 탄력의 그 확률보다는 내려갈 수 있는 하방의 그 확률이 훨씬 더 높다, 이런 공통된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물론 미래를 어찌 알겠습니까만은 그래도 주식 투자는 최대한 보수적인 관점에서 조심하고 또 조심하면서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번 기회를 놓친다고 해도 또 분명히 기회는 옵니다. 이게 지금 이 상황에서 계속 V자 반등으로 2700, 2800, 3000을 갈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이게 제가 생각하고 있는 그 방향이 맞는지 안 맞는지는 좀 더 시간이 또 지나면 그 결과를 알 수 있겠습니다만은, 코스피 기준으로 2100까지는 쉽게 여기서 급하락할 것 같진 않고, 2350에서 2300 초반 때까지는 현금을 들고 또 기다렸다가 좋은 타이밍이 오면 그때 좀 더 힘을 실어서 매수를 해 볼까 지금 타이밍을 잡고 있습니다. 과연 그렇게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 만약에 그런 기회가 또 온다면 요즘 좀 특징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실적 시즌을 요즘 보내면서 실적을 발표하는 그런 회사들이 아주 안 좋은 실적을 발표했는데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그런 종목들 유심히 관찰하고 공부하고 있다가 적절한 타이밍에 매수하는 것이 참 좋은 또 기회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코스피 기준으로 보면 거의 외국인들이 1조에 가까운 그런 매수를 보였는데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그전과 같지 않게 지수는 그렇게 크게 오르지 못했는데 그 이유는 아무래도 물량을 어느 정도 또 소화해내는 그런 과정이 또 필요하겠죠. 이 과정을 또 잘 넘기고 나서도 외국인들의 매수가 적극적으로 꾸준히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그 탄력은 좀 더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명심해야 될 부분은 물량을 소화하는 과정에서 또 조정이 분명히 필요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최근 1월 초에 55,000원대 정도, 57,000원대 정도에서 지금 10%가 훨씬 넘는 그런 상승을 지금 보여주고 있죠. 짧은 기간 내에. 어떻게 보면 상당히 좀 단순한 논리라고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뭐 어렵게 생각할 거 없이 외국인들이 가장 관심 있고 매수가 들어오는 종목에 거기에 같이 편승해서 수익을 얻는 방법이 상당히 좀 쉬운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뭐 대표적인 예로 대한민국 주식을 시장을 뭐 지수를 끌어올리는 데 있어서 시총 큰 종목들, 특히 삼성전자, SK하이닉스, LG에너지솔루션 이 세 종목은 분명히 매일매일 체크하고 유심히 바라봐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고점 대비 상당히 지금 큰 폭으로 빠져 있고, 무엇보다도 올해 많은 그 증시 전문가들이 하는 이야기가 공통적인 부분이 삼성전자와 SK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이 연말쯤 되면 아주 효자 종목이 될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공통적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뭐 제가 얼마 전에 75,000원대, 7만 5,000원 언더의 가격이 본 게 바로 얼마 전인 것 같은데 벌써 91,500원, 뭐 저점 대비 최근 들어서 한 두 달 안에 벌써 한 15% 이상의 상승을 기록했죠. 한 20% 되나요? 네, 엄청난 속도로 올라왔고, 오늘 같은 경우는 조금 쉬는 그런 모양새를 나타내고 있는데, 뭐 다음 주에 좀 큰 이벤트가 있죠. FOMC 회의가 있기 때문에 그 회의 내용이 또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시장은 또 좀 더 상방으로 힘을 더 쏟을지, 아니면 이제는 단기 고점이고 다시 한번 또 조정을 보일지 다음 주가 상당히 큰 변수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시장에서는 이렇게 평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23년도 올해 말에는 분명히 금리를 내릴 것이다에 지금 초점을 맞춰두고 그렇게 예상하면서 지수를 계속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이고, 반면 연준에서는 그럴 일은 없다. 올해 말까지 볼 때 금리 인하는 절대 생각지도 마라, 이런 쪽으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연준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다음 주에도 증시가 상당히 재미있게 요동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미국 시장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지금 미국 프리장이 시작이 됐습니다만, 테슬라도 1% 내외로 하락하고 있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2%대 하락, 애플도 0.3%대의 하락, 또 메타도 하락, 이런 많은 종목들이 지금 일단 하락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오래 하다 보면 개미 꼬시기다 이런 이야기를 또 가끔 합니다만은, 과연 오늘의 미국장이 어떻게 또 끝나느냐에 따라서 1월 초부터, 그리고 이번 주 같은 경우도 이번 주 내내 코스피가 상승을 했는데, 뒤늦게 내가 지금이라도 들어가서 수익을 내야 되는 것이 아닌가 하고 늦게 막차 타신 분들이 어쩌면 또 짧게나마 또 물리는 그런 타이밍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신중한 접근을 하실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뒤늦게나마 내가 타이밍을 못 맞춰서 매수하지 못해서 현금 보유가 너무 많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조급해하지 마시고, 분명히 이번 장에 또 기회는 분명히 옵니다. 이번 기회의 장을 잘 이용하시면 앞으로 따뜻한 봄과 여름이 올 때까지는 좋은 장이 펼쳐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으로 저도 기회를 잘 노리고 있습니다. 자, 끝까지 파이팅 하시고 힘내시고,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도 최근 들어서 43만원대부터 50만원 초반대까지 짧은 기간 내에 10%, 12, 3%가량의 좋은 상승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리고 3년 만에 팬데믹 끝, WHO 코로나 비상사태를 해제할지 이 여부를 30일 날 결정을 한다고 합니다. 저도 아직도 진단키트주, <laughs> 지금 씨젠의 주주이기도 합니다만 아직도 뭐 일정 어느 정도의 수량을 아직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그거에 대한 기대는 솔직히 이제 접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렸다시피 거기에 정성을 쏟고 스트레스를 받느니 다른 좋은 종목으로 수익을 내서 손실된 부분을 만회하는 게 훨씬 빠르겠다라고 결정을 했고, 그에 따라서 다른 종목으로 열심히 수익을 지금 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도 이제 뭐 저처럼 씨젠이라든가 뭐 다른 그 진단키트주들을 보유하신 주주분들 마음고생 상당히 심하게 하고 계실 텐데, 손실폭이 뭐 60%, 70% 이상 넘어가면서 크게 손실을 보고 계신 분들은 다음 팬데믹까지 뭐 기다리시는 수밖에 달리 방법이 없지 않겠나, 뭐 이런 생각이 많이 드네요. 그리고 제가 1년쯤 됐나요? 네, 그 전부터 그때 아마 주가가 한 5만원대를 뭐 왔다 갔다 하고 있을 때 같은데, 그때부터 씨젠에 대한 그 이야기는 지금이라도 어느 정도 일정 부분 매도하고 다른 종목으로 수익을 내는 것이 훨씬 빠르다, 이런 이야기를 계속 해드렸는데, 뭐 지금 저처럼 제 이야기를 뭐 듣고 행동을 하셨든 아니면 본인 판단이시던 지금 현금 보유를 어느 정도 하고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그렇게 비중이 씨젠의 이런 진단키트주들에 크게 안 물려 계신 분들은 충분히 올해 잘만 하면 엄청나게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크게 물려 계신 분들도 어쨌든 간에 끝까지 잘 버티시고 더 이상 이런 테마성에 있는 종목들에게 그 비중을 많이 실는 것은 큰 좀 손실을 초래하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런 말씀 전해드리면서 끝까지 잘 버티시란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팅 하시고요. 힘내시고 다음 주에도 또 주말에도 좋은 소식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 사고팔고 놀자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